다음 거 뭔데? 뭐 하면 되는데?
왜 그래 갑자기?
갑자기 아니야. 나 지난 4년 동안 쭉 이래왔어.
왜?
나는 그날 밤 이후로 나를 용서할 수가 없어. 그런데 네가 내 눈앞에 이렇게 나타나 있으니까 순간순간 네가 진짜로 살아있다고 기대하는 내가 너무 한심해. 왜 옛날처럼 나한테 잘해주고 웃어주고 나 때문에 네가 죽은 일 없는 것처럼 구는 건데? 도대체 너 나랑 뭐 하고 싶은 거야 진짜?
람우야.
아 제발 그 이름 좀 부르지 마 진짜. 그냥 내 이름 불러. 진짜 내 이름 부르면 나 죽는 거잖아, 맞지?
임수연 씨 사망하셨습니다. 임수연, 임수연, 임수연.
그래서 계속 옛날처럼 네 이름으로 나 부르는 거잖아. 그러니까 나 너랑 이러고 있는 거 못하겠어. 그만할래. 괴롭히지 말고 빨리 끝내. 진짜 작정하고 나 괴롭히고 싶어서 온 거 아니면.